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의 주요 뉴스, 일본의 다카이치 사나에 전 총무상이 새벽 삼 시 출근을 했다는 소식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다카이치 전 총무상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새벽 삼 시에 출근해 업무를 시작한다는 내용을 공개했는데요. 이에 일본 내에서는 워라벨을 중시하는 사회 분위기에 역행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일부에서는 장관 시절에도 밤샘 근무가 잦았던 다카이치 전 총무상의 업무 스타일을 지적하며 보여주기식 행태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일본 누리꾼들의 다카이치 총리의 새벽 삼 시 출근이라는 강행군에 대해 반응은 엇갈리고 있다. 일부 누리꾼들은 쓰러지지 않을까? 잠은 자는 거야. 판단력을 유지하려면 잠을 자야 한다. 너무 무리하지 마라 등 건강을 걱정하는 반응을 보였다. 동시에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리더라면 따라가고 싶다. 진짜 멋지다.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긍정적 목소리도 나왔다. 반면 본인 건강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의 워라벨도 생각해줘야 한다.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지속 가능하지 않다. 주변 사람들의 건강에도 해가 된다. 새벽 삼 시는 비상식적이다라는 등 비판의 목소리도 컸다. 앞서 다카이치 총리는 자민당 총재에 취임할 당시 워라벨을 버리겠다고 발언해 일본 사회에서 논란이 된 바 있다. 다카이치 총리는 지난달 사 일 자민당 총재 선출 직후 연단에 올라 모든 의원들이 말처럼 일해야 한다. 나 역시 워라벨 일과 삶의 균형이라는 말을 버리고 일하고 또 일하고 계속 일하겠다고 했다. 이에 일본의 과로사 유가족과 노동 관련 변호인 단체들은 정부가 추진해온 건강한 직장 문화와 근로자 보호 정책을 부정하는 것이라며 강하게 비판한 바 있다. 다카이치 전 총무상의 새벽 출근과 관련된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